근데 이렇게 마을 보면은 오지마을도 그렇고 어쨌든 축제들이 있잖아요.
네. 네, 있습니다.
네, 어떤 축제가 있을까요?
자, 제가 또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마을에 뭐가 있다 그랬죠?
깔딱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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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년에 저희가 처음으로 제일 회 깔딱매기 돌낚시 체험 축제라는 거를 여기저기 지원받은 거 없이 마을에 자체적으로
음. 오. 자체적으로.
음.
이거를 기획하고 그 주관을 해서 일 회대요. 일 회.
네.
이제 소위 말해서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홍보라고 하는 거는 에스엔에스가 가장 빠르니까 음. 그거를 개인, 그러니까 이장의 개인 계정을 가지고 홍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개막식 날 네. 세상에나 세상에나 저희가 그 산골 마을, 오지 마을, 교통도 안 좋은 이 마을에 음. 부산,
네.
와.
창원,
와.
좀 더 크게 해주세요. 자, 대구,
이야!
야.
작다 작아, 광주, 거기서도 오신 거예요.
야.
그 계정 하나만 보고.
어떻게 알고?
그럼 총 몇 분 정도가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 회대라 그랬잖아요. 한 천오백 명 정도.
예?
하루에요?
아니요,
천오백 명이요?
아, 기간이.
그러니까는 그 오 일을 했는데,
아, 아, 오 일을 해도.
아, 오 일 동안.
오 일을
그래도 많이 오셨네요.
와.
했는데 이제 그 정도가 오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뭐 그 방송의 어떤 뭐 유료 비용으로 광고를 하거나 홍보를 하거나가
음, 그건
아,
아니라,
아니라,
자체적으로
예,
어,
했는데.
그런 정도만으로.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축제가 성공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역시 도시인들은 갈망하는구나.
음. 음. 아, 좋은 말씀이세요. 네.
갈망하는구나. 어디를?
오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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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어디를 찾고자 하는 거죠?
오지를.
봉산리.
아니, 봉사님은 확실히 모르, 아직은 더 얘기를 들어봐요.
아, 참.
왜냐면 구공탄 마을도 있기 때문에 지금.
네네네. 아, 그렇구나.
네, 봉사님만 저희가 고집할 수는 없죠.
어.
그래서.
예, <laughs> 그렇죠.
고집해, 고집해.
보지 마라,
아이고, 우리 이장님 삐치시면 안 돼요.
아, 안
네.
어?
뺏었어.
삐치시면 안 돼.
어, 두 마을에 지금 화합이 지금 이루어지고
아,
화합이 지금,
있습니다.
그럼요.
네.
와,
안 돼!
그럼, 아,
위아더월드네.
네, 네.
그럼요.
아.
해야지. 그래서 깔딱매기 축제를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가장 좋은 건 뭐냐. 주민들이, 어, 우리도 기획을 하고 뭐를 하고 할 수 있구나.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게 사실상 현대를 살아가는 지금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 바라보는 어떤 부정적인 시각도 없어지고, 오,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네.
네. 음.
이제 이런 것들도 소득이 굉장히 컸죠. 많이 오시니까 그만큼 소득도 물론 있었지만 그거보다도 더 중요했던 거는 이장님 말씀 말마따나 잘 화합하고 화합해라 화합해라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한다 해서 안 싸우는 게 아니라 역시 우리가 힘을 합치면
음. 네.
된다.
이렇게 되는구나가 여실히 그 산 교육이 돼버리니까 축제를 하는 가장 큰 의의가 된 거죠.
어. 아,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축제가 잘 됐다 안 됐다를
어우, 대단했죠.
그렇죠.
떠나서 주민분들께서 굉장히 기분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그거를 하, 선두에
그렇죠, 그렇죠.
네.
쓰셔서 이장님께서 또 이렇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네네. 아우,
박수 한번 주셔야 합니다.
오늘 박수를 몇 번 치는지 모르겠네, 진짜.
계속 치면 돼요, 그냥.
아.
네.
계속 치시면 돼요.
저희들 그 매년 시월 달마다 저희들 이제 블랙 다이아몬드 행사 주최를 합니다.
블랙 다이아몬드. 네.
예, 뭐 쉽게 말해서 지역의 석탄 산업의 어떤 그런 활성화와 그, 그 석탄 산업에 대한 어떤 추억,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저희들 이제 주민들과 같이 한번 그 기념하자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이제 그 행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
그 프로그램 안에 뭐 다양하게 행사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석탄 뭐 모형 만들기, 석탄을 가지고
음.
음.
모형 만들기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저희들 같은, 저희들 마을 같은 경우에는 연탄 화분 만들기를 합니다.
연탄화분.
예, 연탄 화분 그림을 그리고 그다음 이제 꽃을 꽂아갖고 그런 이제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음.
음.
또 저희들이 또 도예 같은 거는 또 유리를 가지고 이제 지역 특성화 사업을 이제
그렇죠. 네네네.
어, 다양하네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리 같은 걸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고 있고, 다양한 이제 그 지역 단위로서 이제 축제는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저희들 마을에서는 이제 매년마다 그 강원도 마을 공동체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지원 사업도.
예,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올해나 작년에 저희들이 이렇게 빛바랜 이야기 톡이라고
음, 뭐 가져오셨네요? 네.
어.
오.
어른들의 이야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책을 담았습니다.
네.
그리고 도계살이 공터마을 지주 간판.
공파마을.
와,
아, 여기가
이런,
지금
이제 마을 간판.
그렇죠, 예.
음, 어, 많이 해놓으셨네요.
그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또 오일장 관련된 자료를 좀
오일장.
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예, 예, 저희들 면적 계는 그 육백, 뭐, 칠십 명이 이제
꽤 크신, 크신가 봐요, 마을이.
칠십 분 정도, 예.
음, 음, 음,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저희들이 마을에 사는 성황 고사제의 어떤 그런 사진, 그리고 어르신들의 이야기, 옛날에
음. 음.
아, 옛날, 옛날.
아.
칠십 년대, 팔십 년도에 그 빛바랜 사진에 얽힌 사연들을 이렇게 책으로 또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 책들은 지금 무료로 배포가, 돼, 아, 배포가 되고 있고요.
네네네네. 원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네.
그러면 이 책을 받고 싶은 분들은 어디 가서 받으세요?
저한테 연락 주십니다.
아, 연락처를 모르잖아요.
공일공 칠일칠사.
네. 아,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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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괜찮습니다. 아, 근데 정말 이 두 분 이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어쨌든 조금은 다르지만 이 마을의 특색과 자원을 잘 살려서 정말
아, 촛불로. 네. 그럼요.
네네네.
굉장히 열심히 지금 마을을 꾸려나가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보라보라 이렇게 벌써 지금 이십, 이십사 회차인데 첫 곡을 이렇게 늦게 들은 적이 없어요. 지금 얘기하다가 지금 노래, 지금 저 오늘 지금 방송 이거 큰일 났어요. 이게 지금 이 회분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노래 한 곡 듣고 갈 건데요.
아.
네.
봉산리 곽 이장님의 신청곡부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곡 오늘 들으실 거죠?
아, 어, 저는 굉장히 지금 그 우리 디디 형들이 너무 젊고, 너무 또 심플하고, 너무 잘생기시고, 아,
네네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고.
그건 아니구나.
네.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 분위기에 맞는 이제 팝송을 하나 골라왔거든요.
네. 네. 어, 팝송이요?
아하.
자, Quiet Autolight라고 Come on, Feel the Noise.
자. 네.
박수 한번 주셔야죠.
아, 박수를, 아, 네.
아, 방송 계속 쳐야 돼.
자, 음악 주세요.
So you say I got a funny face, I got no worries.